자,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원시스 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원시스 가격이 15,798원, 뭐, 원단위까지 딱 떨어지는 거 보니까 굉장히 분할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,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고 40%, 40%까지 되었습니다. 강홀딩이 반등이 없네요. 지금 시장 대비해서 좀 약간 처지는 건 사실이에요. 시장 대비해서 처지는 건 사실이고, 인정할 건 인정하고 넘어가야죠. 근데, 우리가 이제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는 게, 내가 어떤 종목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내가 이 종목을 왜 갖고 있다라는 확실한 그냥 나만의 생각이 아니라 시장에서 오피셜로 나온 팩트만 있다라고 하면 사실 뭐 지금 시장 대비해서 답답한 건 사실이지만 이 종목이 움직일 수 있는 이유가 확실하다라고 하면은 조금 안 떨어졌을 때 시장 대비 이게 뭐 많이 떨어진 건 아니긴 합니다만은 좀 안 움직였을 때 뭐 올라가겠지라고 편하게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담보물이거든요. 그런 팩트들은. 그래서 다원시스는 뭐 철도적인 부분에서도 우리나라에서 투탑으로서 굉장히 대북주에 안 엮인 건 굉장히 좀 아쉽긴 합니다만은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계속적으로 좋은 수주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플라즈마와 관련된 OLED 장비, 차세대 OLED 장비 지금 준비를 엄청 열심히 하고 있고, 가장 퍼포먼스 있게 그 좀 타이트하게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건 아무래도 이제 다원 메닥스죠. 제가 이 다원 메닥스가 이 BNCT 붕소 암 치료기가 좋은 결과가 나오면은 우리나라 그 바이오의 최상위권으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재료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, 그냥 뭐 다원시스를 그냥 제가 좋게 봐서 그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래요. 그 BNCT 붕소 암 치료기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수술적인 측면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다원시스가 원래 했던 뭐 가속기라든가 이런 것들과 기술적으로 굉장히 많은 시너지 가 생기는 사업이기 때문에 조금 약간 늦게 시작은 했습니다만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BNCT 치료기가 기술적으로 앞서가 나가고 있는 지금 다원시스죠. 임상실험 열심히 하고 있고, 그래서 이게 대당 뭐 한 500억, 300억 정도 할 거예요. 한 대당. 이제 우리가 보통 그 병원에 뭐 MRI 기계 갖다 놓잖아요. 그 MRI도 굉장히 비싼 기계거든요. 근데 CT 나오고 MRI 나오고, 근데 이 BNCT 암 치료기가 어느 정도 시장에서 이제 임상에서 안착이 돼서 실질적으로 판매가 되면 뭐 그게 뭐 다음 달, 다다음 달에 되진 않겠습니다만은 대당 이 몇백억짜리 기계를 전 세계적으로 처음 만든 게 다원시스란 말이죠. 지금 굉장히 근접해 있어요. 이제 우리가 뭐 임상 1상, 2상, 3상 했을 때 이제 뭐 하려면 보통 짧으면 10년, 15년 걸리잖아요. 15년도 짧은 건데, 다원시스 같은 경우 이게 지금 거의 어떤 기계적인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뭐 거의 다 만든 것 같고, 이제 임상 실험에서 어느 정도 효과를 보기 위해서 지금 뭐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데, 다원 메닥스 올해 예정대로 올해 상장하고 한다라고 하면 예전에 이제 G3BNT, 유양 DN을 같이 움직이듯이 퍼포먼스 나올 거예요. 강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